팔십오 퍼센트?
팔십오 퍼센트면 뭐 한두 시간 하겠다. 한 시간 반에.
두 시간? 저번에 여기 왔을 때 한 시간 했는가? 한 시간 반 했는데 거의 다 이십육 퍼센트 빠지던데.
가만히 있어봐. 그럼 내 보조 배터리 있는데 한번 깨볼래?
안 돼, 안 돼. 이거, 이게 에스 텐이라 안 맞아.
안 돼? 나도 에스케이, 아니, 나 L, 아, 에스텐.
에스 텐. 응.
아, 안 낚았다.
켰는데 아무도 안 들어와.
보조 배터리를 갖고 다녀야 돼. 밖에 살 때는. 그거 있잖아. 그지? 이렇게 된 거.
아니, 있는데 그것도 충전이 얼마 안 돼갖고.
어. 오메, 얘도, 어, 저 친구 있어.
덕순 언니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같이 가자님 안녕하세요.
머리 드라이 좀 하자.
덕순 언니 잘 계, 지내고 계십니까? 같이 가자님 고생이 많으십니다. 네, 같이 가자님 다음에 봐요. 즐거운 시간 보내래.
아, 알았어. 원래 들어가자.
아, 그러시구나. 덕순 언니 이따가 밤에 들어갈게요. 실방. 안 봐요. <laughs> 왜 안 봐요? 봐야지요. 응? 매니저 안 볼 거예요? <clears throat> 아, 송하연님 강, 안녕하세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여기 송하연님은 저기 예술티비에 매니 저기 스캐너 하는 보시는 분.
어. 거기에 또 있어, 성공이?
송하연.
어, 어. 그러니까
아니, 그러니까 같이 오러, 오저, 저기 오신다고 해놓고 안 오시고 뭘 삐지게 뭘 삐져요. 임명, 명희 언니 반갑습니다. 에, 덕순 언니 감, 알겠습니다. 가량님 안녕하세요. 어? 같이 오빠 말 안 했어요? 같이 가자고?
급한 거니면 그것도 써. 근데 급한 게 아니잖아.
어? 어, 검순이 안녕. 검순아, 같이 가자님한테 말 안 했어요? 말 안 했다는데?
뭐가?
같이 가자님한테 말 안 했다는데? 삐진다고, 일로 와봐. 삐진다고. 아, 초롱님 안녕하세요.
미처 못했나 보네. 야, 그쪽으로 벽에다 왜 해놔? 어?
응? 다 얼굴 안 보이게.
아이, 참. 못 살아, 내가. 아유. 응, 이렇게 하고. 어우,
벽, 벽이면 어떻고 보조개면 어때요?
많이 안 들어주는구나. 저 바깥으로 대려고 그랬더니.
이게 안 돼. 아니, 아니, 됐어.
어?
괜찮아. 내가 피해 있으면 돼.
후면에다 놔.
응, 응, 응.
벽 보고 해야지.
아, 법배고야?
자, 벽 보고.
응? 상희님 오셨어?
응?
상희님 안 오셨는데? 상희? 같이 가자님, 다음에 봐요. 응? 음. 에, 천천히 오세요. 술 사가지고 가, 가는 길이래.
응?
술 사가지고 온다고.
응.
곰순이 미워.
응?
우리 곰순이 미워하지 마요.
왜? 얘기 안 했다고?
얘기 안 했다고 곰순이 미워.
<laughs> 에이그.
제가 같이 가자님 방에서 같이 한번 와요 그랬더니 바빠요 그랬는 그래.
글쎄. 아, 일 있어서 못 오시나 보네.
응, 그런가 봐. 아니, 내가 이렇게 이렇게 쪘거든.
응.
이렇게 쪘는데 지금 칠십칠 킬로그램 나가고 팔 킬로그램 빠졌어.
응, 빠진겨?
빠진겨.
좋겠다, 얘. 나 살이 안 빠져.
내 거 좀 가져가.
난 안 빠져.
정석이만 좋아할 거야?
어?
<laughs> 같이 가장님이 정석이만 좋아할 거야?
어.
<laughs>
<laughs> 샘나네요.
나타 친구 안녕 안녕. 반가 반가. 삼 킬로그램 남았대 언니.
야, 이런 데라도 보여. 저런 거라도 보이고. 아이고, 벽을 보고 하게.
이게 너무
언니 거기 다 들어가.
응?
아니.
아, 내가 저거를 셀카봉을. 나타 친구 뭐하고 있어요? 어머, 비 온다.
거기만 안 들어가고 그래. 비 와?
응.
큰일 났네 저거. 미영아.
응.
거기만 저기만 소리 안 들어. 이 코트 좀 한번 보여줘.
아니 근데 펴, 펴지 마. 아이씨.
어떻게
앉아 그냥 땡겨 올려. 아니 아니 아니. 이거 다리로 땡겨. 아니 안 까져서 됐어. 어, 겁나. 빨리 오시오. 에헤이, 나타님은 또 침대에 누워있구만. 나타 친구, 점심은? 점심은 드셨소? 이랑님 안녕하세요. 여기 지금 비가 와요.
준비하기는 대충 하신다고? 아, 저기 하우스 좀 보여줄까? 순이 언니 하우스. 아침도 아직 안 먹었다고? 에헤. 여기, 이랑님 여기요. 어, 저기, 순이 다육 언니 가게. 여기 순이 언니 가게예요. 다육이 예쁜 거 많죠? 언니 비와.
어?
비와.
어, 그래?
순이 언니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어. 네, 안녕하세요. 순이다육입니다.
누룽지님 안녕하세요. 예, 비가 막 쏟아져요. 아, 일하는 척 합니다요.
예, 우리 애들이 너무 불쌍해, 요새. 못 봐줘서.
갑자기 일하는 척하고 계십니다요.
아니야, 해야 돼. 하는 척이 아니라 해야 돼, 진짜. 꼬물꼬물씩 일하잖아.
같이 가자님이 곰순이 웃다 웃다 옷 다 젖겠다.
아?
써나기 팍 내려버려라. <laughs> 같이 가자님.
누가? 못 살아. <laughs> 아이고, 우리 같이 가자니.
자기 안 데리고 왔다고 삐졌나벼.
삐지지 마시오.
같이 가자님, 우리 다음에 봐요.
아이고, 아, 같이 오시.
나타님, 나타님 풍, 풍경이 너무 좋지요, 여기.
<laughs>
여기 나타님은 내 친구. 한 살, 한 살 많은 친구.
아, 그래?
어. 음, 여기 하우스라 진짜 더워요.
그러니까 엄청 더워.
응.
밖에 나가서 해, 시원하게.
비와.
많이 안 오잖아.
아니, 지금 막 오기 시작했어.
근데 지나가는 비 같아. 많이 안 올 것 같아.
요 구경 좀 해주고. 이쁘죠, 이랑님? 이쁜 거 많아요.
<laughs> 지금 애들이 그지꼴이야, 요새 내가 못 돌봐서.
가게 언제까지 가요, 언니?
어?
가게 언제까지 가?
뭐가?
거기 알바.
아니야. 가끔 또 오라 가면 또 두 시에 가야 돼. 그래서 그래.
텍사스 여우님 안녕하세요.
아, 여우님 반가워요. 또 반가워요.
텍사스 여, 여우님 여기 순이 다역 언니. <laughs> 어머, 맞다. 곰순아! 여기 곰순이었어요, 곰순이.
아, 진짜 아이고야, 오랜만이다. 그지? 어휴.
에헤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<laughs> 우리 곰순이 오랜만이잖아.
아, 여기서 언니가 저기 하는구나.
어, 여기서 실방하는 거야.
어, 내가 여기서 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어.
일단은 꺼내야 되겠다. 좀 이따 킬게요.
그러니까 여기 내가 덥다 가잖아 맨날.
일단은 꺼내야 되겠다.
애들이 그 온도가 맞아야
얘네들은 괜찮아.
어? 네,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인사 한번 하세요.
지금, 지금 이러고 했더니 성백이 무슨 더워 죽겠는데 목소리. <laughs> 엄마, 아유, 오랜만이에요.
우리 자기 자다 일어나가고 앞머리 좀 봐.
안녕하십니까. 아, 어, 너무 반가워, 세상에.
자다가 있났어?
어.
아,
그제?
같이 가자님이 삐졌어.
와. 왜?
자기 안 될 것 같다고.
아니 오빠 바쁘댔잖아.
와요, 지금. 지금 와요.
<laughs>
어,
아니, 웃어, 죽겠네.
차 많이 안 밀렸어?
아니, 많다.
생각보다 그 구간만 좀 막히더라고.
응, 그래?
응.
고기 구간?
응. 응.
여기 갑자기 비가 내렸어.
응. 하얀 언니.
하연 언니 저기 바, 저쪽으로.
예, 어서 오세요, 언니. 아, 예, 어서 오세요.
어, 저, 저, 나, 화면 안 나오게 해주세요.
이미 다 봤어요.
야, 이쪽으로 돌려.
안녕하십니까?
돌려드려.
네, 안녕하세요.
아우 진짜 너무 반가워.
난 미션 완성.
현희 언니 안녕하세요.
어머, 그거 하지 마.
아,
안녕하세요.
아, 이 집이 아닌가 봐.
아, 반대편.
아.
응?
양님.
저 김정일입니다.
아, 영님이. 아.
영정도 됐어요.
딱 봐라, 이거. 어, 비가 와, 근데. 같이 가자니 저도.
어? 그래요, 맞아.
비 와. 언니, 근데 저 영상 저거 어떡하냐.
성석이 오빠도 밉대.
저 이쪽으로 옮겨놓고 옮겨놓으면 안 될까? 안으로 들어가세요.
이거 저거 그거 뭐지?
홍어.
이 카메라 뭐야 언니?
홍어, 홍어, 홍어.
맛있겠네.
아, 시간?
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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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쪽으로.
어, 통뼈야 안녕. 반가 반가.
아, 요거 해도 되겠다.
아직 비는 막 안 맞지?
그러니까 거기 해도 이제 주소가 다 나오는 거야.
아니, 요 위로.
더 위로 해야지. 어.
어, 위로 해갖고
아니요, 여기 모임하러 왔어요.
비, 비, 비 다 맞아.
이쪽으로 해갖고 요거만 흔들리게 찍어도 되겠는데? 여기, 여기.
아, 꽃도 예쁘다. 지금 여기 저기 저쪽에다가 놓으시면 돼.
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. 이쪽 차 지나가는 거 이게 나을 것 같은데?
어.
저 집으로.
이거 흔들리는 거.
응, 응.
응, 응, 응. 이게 나을 것 같아.
오늘 모임이 있어서 너 저기 시흥에서 내려왔어요.
위에 며, 며칠 전에
와, 비 와도 여기 좋겠다.
그래?
어.
언니 대충 놓고 상 차릴까, 그럼?
어.
배고픈데?
우리 시골집이라 이래 그냥 이거 어설프게.
사람이 안 살아서.
갑자기 비가 와.
아, 근데 이런 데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요?
어.
사람이 안 살아가지고 엉망이구나.
정말. 아우 뭐.
이 상을 이쪽으로 할까?
어머, 쟤 저 왜 저래? 언니, 왜 이렇게 들이밀어?
누구, 누구? 네. 안 돼, 나는 아직, 나도 내 실방이 있단 말이야.
아, 카메라?
나는 좀
좀 해줘봐.
아니, 알았어, 알았어.
이거를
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, 언제 했어? 근데 어떻게 올라와?
바이바이.
아니요.
영민이 아니.
저, 아, 김정일이 아니에요.
여기, 여기는 김정희.
김정희.
아, 진짜 이름이 김정일이에요?